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좀 먹방 투어로 좀 괜찮게 나오긴 했, 어, 분량 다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한 바퀴만 돌자 형들. 어때? 한 바퀴만. 생일이에요, 생일? 어. 어. 감사합니다. 누구 생일이야, 누구? 안녕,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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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커플. 커플이에요. 어, 잘 어울린다. 재밌게 노세요. 안녕. 어, 이태원은 확실히 나이대가 조금 있는 것 같아. 어린 분들이 많이 없어. 어, 안녕하세요. 어, 김인호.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뭐 먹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아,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친구, 너 내 방송 많이 봤었어? 흰둥이라고 알아?
흰둥이가 누구야?
흰둥이 닮았다, 형들. 기억나요?
저 오빠 보고 싶어서 강남 가려고 생각했어요.
아, 진짜로? 또 여기서 만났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여기 닭도리탕 맛있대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아, 나 마, 맛있게, 아니, 재밌게 놀고 들어가요. 텐션 뭐야, 씨. 텐션이 미쳤어. 텐션 진짜. 아, 이렇게 놀 때 이렇게 놀아야지. 와, 여기 분위기 뭐야? 아, 뭐야, 어, 어? 야! 어, 저 어이, 어, 저 어이, 어, 엉덩이를 그냥 진짜, 진짜 자연스럽게 쓱 만지고 가는데? 근데, 나쁘진 않네, 형들. <laughs> 아, 농담이고. 와, 근데 진짜 형들, 진짜 자연스럽게 만지고 가요. 어. 인호야, 그쪽이었냐? 구독 누른다. 감사합니다. 어, 그럼요. 어, 인, 인터뷰 잠깐 해주실 수 있나요? 되게 미인이시다. 옷도 되게, 드디어 이태원 프리덤을 만났어, 형들. 원래 이태원에 이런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옷도 되게 잘 입으시고 이쁘신 분들. 오늘 어, 아 진짜요? 아, 그리고 또 아리따운 분이 또 팬이라고. 감사합니다. 몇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여섯 살. 오늘 뭐 이태원 뭐 술 먹으려고 오신 거겠죠? 지금 한, 일, 한 잔도 안 드신 거고. 아, 네, 재밌게 이거 혹시 향수 뭐 쓰시죠?
향수 안 뿌렸네.
어, 왜 향수 냄새가 나지? 아, 알겠습니다. 재밌게 노세요. 안녕. 외국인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외국인.
Oh, he's live. Are you live?
오, handsome.
Oh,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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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어, 형들. Handsome. 오, very very handsome. Where, where are you from?
Switzerland.
Switzerland.
Yeah, Swiss. Swiss 사람.
스위스. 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Uh, just a little bit.
어, 아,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뭐예요? What's your job?
What?
What, 어, what, what's your job? 하고 있는 직업이 뭐야?
What? <laughs> I'm sorry.
어, 아,
I'm so sorry. What's your job?
What's your job? 어, 어, 어.
My job. Uh, I'm a student, but also an accountant.
아, student and accountant.
Accountant.
아, 오, very very handsome. 너무 잘생겼어요.
Yeah. Okay. <laughs> 감사 감사합니다.
영,
<laughs> Thank you.
Bye bye, bye bye, bye bye. 잘생겼다, 형들, 맞지? 아, 슈퍼 김인옥의 감, 어, 뭐야?
너무 안녕하세요.
뭐야?
와, 내 친구가, 야, 내 친구가 야림이.
어?
우리 친구 야림이, 나 야림이 친구예요.
야르.
야림이 연수 베이비, 연수 베이비, 연수 베이비 친구, 연수 베이비 친구들.
아, 아! 아, 실친?
같은 같은 과 친구들.
아, 연수의 비치 실친.
예, 네.
어때요? 평소에 연수베이비가 방송 없을 때 솔직하게, 아, 솔직하게.
착해요.
아, 이 친구한테 물어볼게. 솔직하게 어떠, 어떻습니까, 연수베이비?
여기까지.
아, 오케이. 재밌게 드세요. 좋았다. 아, what are you doing? 어, I'm Korean, Korean streamer. 유튜브, 유, 유튜브, 유튜버. Where are, where are from?
아메리카.
America. 한국말, 할- nice to meet you. 어, and you. 어, 혹시 한국말 할 줄 알아요? 알 줄 알아요? 몇 살이에요? 아, 어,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그거 여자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어, 뭐야? 오케이, 안녕. 어. 아, 깜짝 놀랐네. 어, 이쁘시다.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진짜요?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진짜 이쁘시네. 몇 살이에요?
그거 여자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나이를 여러 번 물어보는 게 아니었는데, 여성분한테. 강남은 안 오시나요?
아, 강남 자주 가요. 저 이태원에 잘 안 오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네. 저도요. 네. 아, 우와, 이분도 이쁘신데? 뭐야? 아, 친동생이에요? 자매? 진짜 미인이시네.
진짜 잘생겼어요.
아, 감, 아, 진짜요?
저 구독하고 있거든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해주세요. 안녕. 슬슬 강남. 그래. 어, 오랜만에 오니까 재밌었다, 맞지, 형들? 엉망티당한 거 진짜 개어이없네. 텐션이 강남이랑 완전 다른 텐션이니까 가끔씩 오면 재밌을 것 같은데, 맞지?